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굿티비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귀한 분이 아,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하실 텐데요. 이분은 한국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셨던 아, 이미 아, 유명하신 분인데 오늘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봅니다. 예, 기도 치유 아카데미, 네, 그 사역을 십여 년 동안 해오신 장요한 목사님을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우리 목사님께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요. 네네, 저는요. 성령 충만 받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성령 충만받기를 원하시면 이제 우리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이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십구 장에 성령 세례가 임하는 그 광경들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네.
이분들이 어떻게 성령 받았는가 하고 자세히 읽어보면은 어, 사도행전 십 장에서 고넬료 집에는 말씀을 들을 때 임했지만 그 고넬료도 항상 구제에 힘쓰고 또 기도에 힘썼던 사람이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네.
결국은 그 다섯 군데가 다 기도할 때 성령 세례가 임했어요. 특히 이제 사도행전 팔 장, 구 장, 그 십구 장에서는 죄종한테 또 안수기도 받을 때 그때 성령 세례가 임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아, 기도할 때. 아, 예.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 베드로와 무리들이 성령 세례 받았다가 사역하면서 많은 이제 핍박과 방해를 받으니까 또 이제 기도해서 성령의 충만을 받는 광경이 나와요.
네네.
그래서 이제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 받기 원하시면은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일단 작정기도, 어, 삼 일이나 일주일이나 열흘이나 이십 일이나 이렇게 작정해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그런 생활들을 하면은 성령이 충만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예, 예. 아, 예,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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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목사님 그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굿티비 능력기도에서 이렇게 이춘우 목사님 전화로 만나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간절한 소원이 성령 충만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오늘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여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의 권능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작정기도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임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면하니 훼방 세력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행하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이루려고 이제 하나님 앞에 달려와서 기도하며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사오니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성령의 기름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의 권능이 임하시고 각종 은사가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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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감사합니다.
예, 크게 쓰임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